여의도에 있는 현대카드에 왔습니다. 제가 또 현대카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현대카드를 거의 사회 초년생부터 지금까지 쭉 오랫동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재밌는 이제 초대를 받아갖고 왔습니다. 또 애플페이도 현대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또 현대카드 부회장님은 그때 또 처음 뵀거든요. 오늘 또 뵈면 한번 또 찍으려고요. <laughs> 네.
김태현 부회장님 집무실도 또 가게 되는.
그니까요. 오늘 또 거기도 이제 갈 수 있게 해준다고 그래갖고 저는 사실 그게 궁금합니다. 왜냐면 부회장님의 집무실은 어떻게 생겼을까? 부회장님이 약간 좀 취미 부자인 것 같아갖고 또 거기에 어떤 아이템이 있을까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현대카드가 또 디자인 회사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집무실 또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풀어냈을지도 좀 궁금해요. 그 카드 팩토리도 한번 구경해보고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또 그 유치원이 있더라고요. 아, 여기예요? 이거 잠깐 봐도 돼요? 아니, 제가 이제 아기가 태어나니까 이 어린이집이 근처에 있는지 엄청, 아, 여기가 사내 어린이집이죠. 사내 어린이집. 대박인데. 카드 팩토리 가시, 카드 팩토리. 이거 실제로 공장에 있는 그거네요. 철 같은 거. 야, 그거를 네온 사인처럼 이렇게 해서 되게 예쁘게 만들어놨네. 저 금속 엄청 좋아합니다. 아이언맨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공장이 따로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여의도 최초의 카드 공장이라고요.
여기 9층이랑 10층 카드 팩토리.
여기는 일반인들에게 지금 공개되지 않은 공간이라고 해요. 이런 철골 같은 것도 실제 공장에서 볼 법한 그런 걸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야, 회사 공간이 멋지네, 멋져. 이번에 카드 한번 볼까요? D, H, O, S, T. 이게 각각 상황에 맞는 맞춤 혜택 카드이고 라이프스타일 카드의 원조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D는 다이닝, 그다음 H는 교육, 병원 이런 것들. 얘가 O, 오일, 차량 관련이고, 얘가 쇼핑, 그 다음에 트래블 섹션을 나눠갖고 이렇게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쓰실 것 같은 카드 좀 있으신가요?
실제 제 카드 결제 내역 보면 거의 쇼핑이 대부분일 거예요. 쩝쩝박사로서 좀 먹을 걸 좋아하거든요. 이제 먹는 거 다이닝 아니면 쇼핑, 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별점을 좀 돕기 위해서 밸런스 퀴즈를 하나 드릴 건데, 첫 번째로 1년 내내 배달 음식 안 시켜 먹기, IT 쇼핑 아예 안 하기, 전자기기.
어려운데요? 굳이 굳이 고르라면 전 쇼핑으로 하겠습니다. 먹는 거는 좀 참을 수 있어요. 근데 먹는 것보다도 전자기기를 구입해서 그거를 살펴보는 재미가 더 클 것 같기 때문에 저의 선택은 S입니다.
이번에 15종이 나왔는데 5가지 종의 카드를 3가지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뽑으시는 카드 있으세요?
제 개인적으로 선택한다면 사실 가장 좋은 건 요거예요. 이게 연회비가 15,000원인데 메탈 카드가 나온다고? 제가 현대카드 선택한 이유가 이 메탈 플레이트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타겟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젊은 층을 좀 잘 공략을 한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젊은 층도 그렇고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한번 카드사를 선택하면 잘 안 바꾸거든요. 귀찮아서. 근데 이제 현대카드는 그거를 이제 디자인적인 강점으로 좀 잘 풀어낸 것 같습니다. 이제 카드 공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기대돼요, 기대돼. 카드 공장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아니, 현대카드는 얼굴로 인식하길래 두들기면 열어주시겠죠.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이게 옛날부터 썼던 그 카드들이 여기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게 다 지금 로봇팔로 다 움직이네. 그 신청자가 선택한 카드를 로봇이 직접 빼와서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등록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오. 아니, 뭔가 그냥 단순히 공장이 아니라 진짜 인테리어를 엄청 신경 쓴 공장이다 보니까 위에 있는 레일, 카드를 이제 운반하는 레일도 컬러감도 통일성을 줬고, 그리고 신기한 게 저기 또 작업반장 자리가 있더라고요. 정태용 부회장님이 여기 오시면 저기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일 잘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이제 체크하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오, 뭐야? 아, 옛날로 친다면 이제 공 CD를 넣어서 이제 거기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그런 공간인 거죠. 오. 지금 카드가 들어가면서 입력을 하고 있어요. IC 입력하고 RF 입력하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쭉쭉 가나 봐요. 다 자동화네. 저기 패키징 공장도 보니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옛날에 그 산업혁명 때 영국에 있었던 공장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되게 특이했습니다. 그 실제로 작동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로 또 재밌게 풀어냈다. 되게 공장이 되게 깨끗하네요. 카드 공장인데. 아, 이제 부회장님 만나 뵈러 지금 올라왔습니다. 현대카드가 여러 가지 건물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메인 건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쉽게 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니더라고요. 과연 부회장님 방은 어떻게 생겼을까?
안녕하세요.
<laughs> 의외로 부회장님 방인데 막 엄청 크고 막 그런 건 아니네요.
크면은 집중을 못해요. 그리고 저희 회사는 개인 방이 별로 없는데 7평 이내로 다 제한돼 있어요.
아, 네. 네. 여러 번 오긴 했는데 2층은 처음 오거든요.
애플페이 때 오셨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보기로 했는데, 그리고 2년 반이 흘러서, 그러니까 그렇게 서로 보고 싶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진짜 그 인테리어나 이런 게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 어떤 관련 책들이 있을까요?
맨 위에 거는 23살인가 4살 때 공부했던 것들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미국에서 공부하실 때 애플페이 담당하시는 분이랑 약간 좀 연이 있다고?
네. 제니퍼 베일리랑 같은 수업을 갖다가 같은 건물에서 2년을 다녔는데 나 진짜 생각이 안 나요.
네. 아, 진짜?
<laughs> 애플페이 출범하기 한 5년 전인가? 미국에서 만났다가 얘기를 해보니까는 우리가 동기였던 거예요. 근데 서로 모르잖아.
네. 아.
그럼 너나 나나 둘 중에 하나는 가짜잖아.
네.
<laughs> 같이 학교 다녔다고 좀 더 친하게 지냈어요.
근데 그 애플페이 도입 이후에 해외 결제를 하는 층이 되게 많이 늘어났다고.
아, 그건 되게 많아졌어요.
해외 결제로는 거의 국내에서 top tier라고.
그건 완전히 인정이고.
그러면 한국에서 해외 결제로는 카드사 1위가 현대카드다.
네.
부장님, 그러면 이런 책들 중에서 가장 최근에 보셨던 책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요즘 본 책이 저기 넥서스, 우연의 의미를 찾아서, 그건 약간 물리학 책인데 저 지금 하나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 우연의 의미를 찾아서가 일반 상대성 이론이 왜 양자역학의 부분집합인가 하는 얘기인데 들어가서 읽어줘야 이제 공포심이 좀 사라져서. 그래서 여기는 책들은 별거 없고요. 지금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데코레이션 역할을 하고 있죠.
아니, 그럼 여기 이쪽 공간은 이제 어떠한 공간일까요?
저 칼더 그림이고요. 제가 여기다 붙여놓고 좋아하고 있고.
LP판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요즘 와서 LP의 녹음이 디지털하고 다르다는 거를 클리어하게 이해하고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저 한번, 저는 사실 LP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뭔가 이것도 스피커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런 것도 뭐 왠지 굉장히 비쌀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했는데 막 5억 이런 거.
아니, 그러면
<laughs> 옛날에 또 그런 논란도 있습니다. 뭐 전기 퀄리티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진다, 케이블에 따라서 소리 달라진다, 이런 말도 있었거든요.
그건 지금도 유효해요. 변압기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그냥 줄만 바꿔도 훨씬 좋아요.
아니, 그러면 부회장님은 차도 좋아하시니까 차에서도 오디오 튜닝이나 이런 것도 상태로
무슨 소리예요? 현대차가 얼마나 오디오가 좋은데 거기 손댈 데가 어디 있다고. <laughs> 이상한 말씀 하시네.
약간 구리. <laughs> 아, 근데 진짜 LP를 좋아하시는데 여기도 LP가 쌓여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LP가 아니고 다 선물 받은 거예요. 앤 소피 뮤터가 선물한 거, 이거 뭐 가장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고, 이건 스팅이 해서 준 거고, 이건 브루노 마스가 해준 거고, 이거는 샘 스미스가 해준 거고.
오,
그러니까 갈 때마다 자기한테 이렇게 사인을 준 거라 버릴 수가 없죠.
여기는 그냥 책장 같은 거.
예, 뭐 이렇게 서류 좀 있고.
근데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보통 여기에 컴퓨터가 있는데 부회장님 방에서는 여기에 컴퓨터가 있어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벤치는 왜 있냐면 5분, 10분 만에 얘기 끝내자 해서 가장 간소한 벤치가 있고 뒤에 약간 스툴 하나 있고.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오피스를 되게 좋아해요. 주말에 혼자가 있으면 아무도 없을 때 너무 좋고요.
아, 주말에도 그러면 출근을 할 때도 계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는 다 내 말대로 다 듣고 하잖아요.
네. 네.
집에 가면 아무도 내 말을 안 듣잖아요.
그래서.
<laughs> 예.
<laughs> 어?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지금 이제 맥 모니터, 매직 키보드 이렇게 쓰는데 정태영 부회장님도 매직 마우스는 안 쓰십니다. <laughs>
난 그냥 사주는 거 쓰는데.
아, 진짜요?
예.
진짜 깨끗해요. 저는 이런 사무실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오늘 촬영을 위해서 뭐 치웠을 수도 있겠지만, 아, 진짜요?
오신다고 특별히 한 건 없어요. 예.
이제 부회장님 또 카메라 좋아하시니까 뭔가 직접 찍으신 사진을 여기 어딘가에 이제 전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아니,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번 하려고.
아, 나중에 그냥 따로 전시회로
예, 예. 지금 전시회 퀄리티로 한 100장 된 것 같아요.
그걸 다 라이카로만 찍으신.
네, 라이카 진짜 날 좋아하셔야 돼요.
우리 협찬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는 막 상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술도 있고.
네.
부회장님이 한번 페이스북인가 인스타에 그 올리셨거든요. 그 미원 넣는 거, 위스키에.
네, 제가 이렇게 미원을 갖고 다녀요.
네. 평소에 들고 다니신다고요?
아, 이제 차에 있다가 위스키 넣으려고 그러면 몇 잔 넣고.
아, 그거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정말요?
네. 그 술로 유명한 술 읽는 집이라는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네, 확실히 맛이 다르긴 달라요.
저 알아요. 알갱이를 정말 한 두 개만 넣으셔야 되는데, 작은 잔에.
아, 그래요? 아, 다시 해야겠는데?
네, 스트레이트 잔 하나에다가 미원을 갖다 두 알 만드세요.
네.
핀셋 썰고 해서.
그거 테스트 해봐야겠는데? 저 추천받고 싶은 거 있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 모레 그 미국 가거든요. 면세점에서 사면 좋은 뭐 위스키라든지 꼬냑이라든지 뭔가 술이 있을까요?
탈리스카.
탈리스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마셔야 되는 술을 정리를 해놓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탈리스카 25. 약간 이제 인생의 황혼기에서 딱 부드럽게 한 잔 딱 마시면 좋아요.
네.
아, 싸우실 때 마실 거는 위스키인데, 아, 그런데 저는 여성분이라면 코냑을 더 추천해요.
<laughs>
도수는 45도인데 더 향기롭고 맛도 살짝 더 당도가 있어서 sweet하고. 그래서 저희 현대카드가 레드 11이라고 코냑바도 열었거든요. 저희 일본에도 없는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라인업을 갖고 있어요.
거기는 현대카드 오너만.
아니, 누구나 올 수 있는데 저 돈은 현대카드만 받아요. 다른 카드사를 내거나 현금을 낸다 그러면 경찰을 부르니까 안 돼요.
네. 한번 가봐야겠는데.
네.
제가 그 초대는 받았는데 제가 스케줄이 안 돼서 못 갔다 까먹었거든요.
아, 스케줄이 안 됐겠어요? 흥미가 없었겠지.
아니야. 진짜요, 진짜요. 그 부회장님이 공간을 이렇게 이제 디자인하거나 할 때 가장 많이 신경 쓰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제일 싫어하는 거가 이 공간에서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제일 싫어해요. 그런 공간은 되게 아무것도 벌어지지 않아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오면 이거를 느끼고 이거를 할 수밖에 없도록 공간을 만들어요. 내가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느끼고 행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아, 여기는 어떠한 공간일까요?
저는 손님이 오시면 네네.
이야기하고 놀고.
근데 이제 어디에 앉으라고 그러는 게 귀찮아서 그냥 제가 써놨어요.
네.
VIP 여기 앉고 테드는 저기 앉는다.
아, <laughs> 여기, 저것도, 이것도 블랙이 있네요. 근데 얘는 메탈 같은.
이건 메탈 버전 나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저는 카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카드 혜택 잊어버려라.
네.
따질 시간에 일 더 잘하는 게 <laughs> 좋지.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제로거든요. 신경 끄고 우리가 다 그냥 청구 할인 해줄게. 되게 애정을 갖고 있는 거고, 레드라는 색깔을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혹시 다른 회사에서 나오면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저는 <laughs> 레드는 정말 레드라는 색깔 때문에 만든 카드예요.
아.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부회장님이 요 수많은 현대카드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카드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어떤 게 될까요?
아니, 나는 해야 된다는 obligation은 M에 있어요. 그때 디자인이 없었어서 제가 집에서 디자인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M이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말하다 보니까 저는 레드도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부회장님 마음에 가장 드는 거는 이제 레드다.
너무 아름다운 색깔 아니에요?
네.
지금 그린은 계속 쓰고 계세요?
네.
이제 레드로 바꾸세요.
혜택이 <laughs> 저희 애기들이 이제 30, 한 7일, 38일 정도 됐어요.
남자, 여자.
한 명 한 명씩 쌍둥이.
이거 참고로 저는 애가 셋인데 둘일 때하고 셋일 때하고 되게 달라요.
네.
호텔방을 어디 가서 하나로도 되고 식당 예약도 잘 되는데 이제 셋이 때 다섯부터는 모든 것이 자동차도 터져야 되고 <laughs> 예, 참고하세요.
네. 네. 그렇네요. 저희가 아까 전에 보고 왔는데 또 현대카드에서 예전에 있었던 게 다시 나온다고.
네. 옛날에 알파벳 카드로 하다가 복잡하게 전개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 MX다 제로다 해서 바꿨거든요.
네.
그랬다가 요즘은 고객들이 다시 이런 쪽을 더 원하는 층이 생겨서 부활시키는 겁니다.
이것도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부회장님은 이제 S랑 T 중에서 많이 고민되시겠다.
네, 그렇죠.
그럼 둘 중에서 하라고 하면 어떤 거를 선택하실 것 같아요?
T.
그리고 그러면
네, 네. 얼마 전에 일본에서 열흘 동안 백팩 메고 여행을 했는데 그걸 하면서 바퀴벌레하고 이제 내가 평화롭게 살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바퀴벌레가 지나가면 너는 거기서 자고 난 여기서 자고 서로 방해하지 말고 잘 자자.
<laughs> 그런 걸 하면서.
이제 그게 가능하니까 갈 수 있는 곳이 많이 많아졌어요. 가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계속 이제 듣고 있으니까 취미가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럼 요즘에는 또 관심이 있으신 어떤 장르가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나이가 들다 보니 그렇게까지 감수성이 얼로 쫙 가진 않고 요즘은 만약에 고르라고 그러면 AI에 제일 많이 빠져 있고요.
네.
지금, 예, 저희 회사에 그리고 요즘 가장 큰 엔진이기도 하고.
AI. 저는 지금 GPT한테 다 물어봅니다. 육아 관련해서 뭔가 애기 키우면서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얘한테 다 물어봐요.
신생아의 울음 원인, 배변 횟수 너무 알려고 드는 거 아니야?
네. 아니 이제 너무 많으면 또 문제가 될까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물어보는 거죠.
부회장님은 육아하셨을 때 이런 검색해서 직접 하셨는지.
네.
그런 게 어딨어요. 검색이라는 게 없던 시절이죠.
그쵸.
애가 다 커서 인터넷이 나왔는데. 근데요, 정말로 저는 요즘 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옛날에는 지식을 어디서 얻을 데가 없었어요. 하나씩 하나씩 낳았으면 배워가면서 키우셨을 텐데 이제는 이렇게 쌍둥이가 되셨으니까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네. 네.
완벽하게 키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애들이 백지가 아니에요.
네.
처음에 애 낳았을 때는 내가 잘 키우는 거에 따라서 얘가 잘 클 거야 라고 뭐 성실하게 키우면 성실하게 될 거고, 근데 사실은 똑같은 부모가 셋을 키워봤는데 셋이 다 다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백지에 그리려고 하지 말고 무슨 색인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키워라 하는 얘기예요.
네. 네. 잘 키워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제 여기 또 초대해 주셔갖고 왔는데 이제 SNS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이제 부회장님의 소식이나 이런 걸 보면서 이분이 이러셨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거보다 더 구체적으로 뭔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제 SNS를 보세요?
보죠?
아니 뭐 안 보는 줄 알았어요.
에이.
<laughs> 이야기 좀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뭐 유튜브 이렇게 찍는데 제가 잇섭님 하면 안 될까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응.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이러면 소주 한잔 해도 될 거 정도.
아.
<laughs>
그때 이 카드 들고 가겠는데.
찍어주시겠어요? 예, 예.
네.
아, 이거 이렇게, 몰랐어요.
안 맞아야 되거든요.
안 맞아야 돼요?
네.
아, 이렇게 하는데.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아, 악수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부회장님과 잇섭님의 그 최근에 AI한테 한 질문들.
정태영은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보는데 안 그래요?
아, 그런 걸 물어봐요?
그럼.
저는 한 번도 그렇게 검색해 본 적은 없어요.
해보세요. 재밌어요.
요즘은 운동 같은 거 할 때 운동 루틴 짜달라고 하거나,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힘들었어, 뭐 그런 척 하면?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오늘은 중량이 이렇게 했는데 평소보다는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아니면 오늘은 어디 자극이 좀 덜 느껴졌어. 네, 저는 그렇게 좀 많이 잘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